사건과 일화를 따라 걷는 세계 전쟁사 산책. 이번 편에서는 역사상 가장 오래 계속된 백년전쟁 중 세 번째 시기의 대표적인 전투로 잉글랜드군이 화살로 프랑스군의 기병대를 무자비하게 살육한 아쟁쿠르 전투의 경과와 이에 얽힌 일화를 돌아보겠습니다. 백년전쟁의 세 번째 시기로 분류되는 이른바 랭커스터 전쟁은 천사백십오 년에 시작되어 천사백오십삼 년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천사백십오 년에 벌어진 아쟁쿠르 전투가 랭커스터 전쟁의 대표적인 전투로서 이후 오를레앙 포위전과 프랑스를 구한 잔다르크의 활약이 이어졌지요. 이보다 앞선 뽀아티에 전투 이후 잉글랜드와 프랑스 모두 왕정의 불안정한 교체가 거듭되었으며 전쟁의 국면과 성격도 자주 변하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천사백십오 년 늦여름 야심가였던 잉글랜드의 왕 헨리 오세가 잃었던 땅을 찾기 위해 프랑스에 대해 공격을 개시하였습니다. 그는 센강 동쪽의 칼레지방 일대를 되찾고자 했습니다. 천이백사 년 존왕이 빼앗겨버린 노르망디 공국의 옛 영토를 회복하겠다는 것이었지요. 헨리 오세가 동원한 병력은 장궁부대 육천, 중무장보병 천 명, 그 밖에 보병 수천 명 등 모두 만 명 정도였습니다. 잉글랜드군은 팔월 십사일 노르망디 해안에 상륙한 후 동쪽으로 진출하여 센강 하구의 하르프를 점령하여 전초기지를 마련했습니다. 잉글랜드군은 칼레로 진군하기 위해 솜강 도하를 시월 십구일에 완료했지만 가을비로 인해 환자가 많이 생겼으며 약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긴 거리를 행군하느라 모든 병력이 지쳐 있었습니다. 이때 프랑스군은 잉글랜드군을 제압하고자 압도적인 전력을 동원하여 아쟁쿠르 요새 가까이에 전투 대형을 갖추고 잉글랜드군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시월 이십오일 양국 군대는 약 구백 미터의 거리를 두고 대치하기에 이르렀지요. 이때 프랑스군은 약 삼만 육천 명의 기병으로 편성된 대부대였으나 기병들의 일부는 말을 타지 않은 채 보병처럼 싸우려고 준비했습니다. 전 병력이 말을 타고 싸우려면 전투 정면이 넓어야 했으며 지형도 평탄하고 굴곡이 적어야 했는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이었지요. 양군은 대치를 한 상태에서 서로 공격을 미루고 눈치를 보고 있었는데 먼저 공격을 가한 것은 헨리 오세였습니다. 헨리 오세의 잉글랜드군은 프랑스군의 균형을 무너뜨리기 위해 약 삼백 미터 거리까지 프랑스군의 대형에 접근하여 화살을 날려보냈습니다. 그러자 프랑스군은 기병을 전열에, 말을 타지 않은 기병을 후열에 세우고 잉글랜드군의 대형으로 돌격해왔습니다. 하지만 프랑스군이 잘 몰랐던 것은 잉글랜드군 장군부대의 정면에 미리 날카롭게 깎은 말뚝이 꽂혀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프랑스군의 기병대가 말뚝 앞에서 전진을 못하고 머뭇거리자 잉글랜드군 장궁부대가 화살을 날렸습니다. 그러자 놀란 프랑스군의 말들이 본능적으로 뒤로 돌아 도망가려 하였지요. 이때 프랑스군은 다른 대책을 강구해야 했으나 그렇지 못했습니다. 쉽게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에 찬 나머지 아무런 전술적 융통성을 준비하지 않은 것이었지요. 프랑스군 기사들은 말머리를 돌려 무리한 돌격을 재차 감행했습니다. 잉글랜드군은 크레시 전투에서 했던 것처럼 프랑스군의 기병과 말에게 사정없이 위력적인 장궁 세례를 퍼부었습니다. 프랑스군의 기병들이 잉글랜드군 장궁부대의 화살비를 견디지 못하고 말머리를 다시 돌려 후퇴하였으나 아무것도 모른 채 뒤에서 달려오던 후속 도보부대와 뒤엉켜 우왕좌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장궁부대의 궁수들은 쉴 틈도 없이 소나기처럼 화살을 쏘아대어 기병대와 후속하던 병사들을 쓰러뜨렸습니다. 이와 동시에 잉글랜드군의 기병과 보병부대가 혼란 속에서 우왕좌왕하며 살길을 찾던 프랑스군에게 신속히 돌격을 감행했습니다. 이때 잉글랜드군은 헨리 오세가 직접 앞장서서 돌격전을 지휘했으나 프랑스군은 지휘관이 없이 우왕좌왕하며 싸웠을 뿐이었습니다. 더구나 프랑스군은 잉글랜드군보다 짧은 창을 사용해 육박전에 불리하였고 무엇보다도 갑옷의 무게가 훨씬 무거워 매우 둔하게 움직였습니다. 또한 이 전투에서 승리를 확신하고 있었던 프랑스군은 많은 비가 내린 후 물과 진흙이 범벅이 된 땅을 전혀 염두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프랑스군 기병들이 우왕좌왕하며 이를 통과하지 못하면서 잉글랜드군 궁수들의 화살에 그대로 노출되었던 것입니다. 전세가 불리해지자 무너진 제일 전열의 뒤를 이어 제이 전열, 제삼 전열이 투입되었지만 서로 뒤엉켜 속수무책인 상태에서 엄청난 학살을 당했을 뿐입니다. 이 전투는 크레시 전투의 교훈을 재확인시켜준 전투였습니다. 말을 탄 기병대에 대해 기강이 잘 잡히고 훈련이 잘 된 보병이 승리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투는 한계 상황에서 정신적인 요인이 승리를 결정짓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준 전투였습니다. 잉글랜드군은 바다를 건너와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행군에 지쳐 있었지만 프랑스군과 달리 왕이 병사들과 함께 전선에서 싸우면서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우고 용기를 불러일으킴으로써 전투에서 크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헨리 오세는 전투 직전에 병사들에게 침착하고 담대하게 싸우라는 메시지를 보냈으며 이 메시지를 받은 병사들은 더욱 결연한 마음으로 싸웠다고 합니다.
프랑스군과 잉글랜드군의 사상자에 대한 정확한 규모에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프랑스의 기록은 프랑스군 사천 명 내지 만 명 정도가 죽었으며 잉글랜드군은 약 천육백 명 정도 죽었다고 쓰고 있습니다. 양국 전사자 비율이 육 대 일을 넘는 것이지요. 잉글랜드의 기록을 보면 프랑스군의 사망자가 천오백 명 내지 만 천 명이었으며 잉글랜드군의 사상자는 백 명을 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잉글랜드군의 사망자를 최저로 보았을 때 전사자 비율은 오십 대 일을 넘는 것입니다. 어느 기록을 믿든 간에 프랑스군의 피해가 상당했음을 알 수 있지요. 사령관이었던 알베르 대공 및 세 명의 공작, 다섯 명의 백작, 아흔 명의 남작이 모두 전사했다고 합니다. 포로가 된 프랑스군의 숫자는 칠백 내지 이천이백 명으로 추산되는데 이들 포로들 거의 대부분은 귀족들이었으며 특히 샤를 이 세의 동생인 부르고뉴 공작이 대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잉글랜드군은 그들로부터 몸값을 받기 위해 살려둔 것이었지요. 헨리 오 세는 포로들을 예의를 갖추어 대했으며 후에 그들을 상대로 협상을 벌여 유리한 조건을 이끌어냈습니다. 하지만 몸값을 많이 받을 수 없다고 여겨진 하급기사 출신의 포로들은 모두 학살당했던 것입니다. 최근까지 아쟁쿠르 전투는 잉글랜드의 전쟁 사상 가장 큰 승리 중의 하나로 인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대에 들어와 많은 역사가들은 아쟁쿠르 전투의 전과가 과장된 측면이 있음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역사상 가장 오래 계속된 백년 전쟁 중 세 번째 시기의 대표적인 전투로 잉글랜드군이 화살로 프랑스군의 기병대를 격파한 아쟁쿠르 전투의 경과와 이에 얽힌 일화를 돌아보았습니다. 마치겠습니다.